잘 다듬어진 나무 구경을 왔습니다. 소나무가 한 200년은 됐겠는데요. 입구에는 시멘 포장을 하고 해양목을 심었습니다. 여긴 자연석을 놓고요. 소나무가 너무 전지도 잘 해놓고 아름답습니다. 한쪽에는 오엽송을 한 100년 이상 된 오엽송을 전지를 잘 해놓으셨네요. 나무마다 어떤 모양과 형태를 지니고 있군요. 7, 80년에서 100년 됐겠어요. 소나무들이. 오엽송도 50년에서 100년 됐겠습니다. 폭이 키가 한 10m, 폭이 한 7, 8m 됩니다. 오엽송이 키가 4m, 폭이 3m 됩니다. 둥근 소나무가 키가 1m, 폭이 4m 됩니다. 이것도 키가 한 7, 8m, 폭이 한 7, 8m 소나무가 됩니다. 나무를 아주 잘 키워 놓으셨어요. 소나무가 한 100년 되겠습니다. 밑에는 자연석이 있고요.
향나무도 한 100여 년 됐는데 키가 한 7, 8m, 폭이 한 7, 8m 잘 키웠습니다. 자연석을 놓고 위에 형상 있는 돌을 놨습니다. 여기는 탑등이 있고요. 향나무가 한 200년은 됐겠습니다. 잘 다듬어져 있어요. 주먹이 키가 5m, 폭이 한 4m 되는 주먹들이 많군요. 향나무가 아주 기기묘묘한 형태를 지녔습니다. 한 200~300년 됐겠어요. 한 200년 됐겠습니다. 주먹을 키가 한 5m, 폭이 한 4m짜리 심은 걸 보니 사열을 받는 느낌이에요. 향나무를 놓고, 아니 둥근 해양목을 놓고 자연석을 놨습니다. 그 뒤에 향나무가, 멋진 향나무가 한 200년은 됐겠습니다. 150년에서 200년 멋진 게 있어요. 향나무가 둥근 조향입니다. 조향인데 둥글둥글하게 다듬었습니다. 키가 3m, 폭이 5m 되겠습니다. 여기도 키가 3m, 폭이 한 4m 되겠습니다. 밑에는 화단을 쌓습니다. 돌로. 나무를 아주 잘 갖고 놓으셨어요.
또 둥글둥글하게 향나무를 다듬었습니다. 키가 3m, 폭이 한 5m 됩니다. 저 뒤에도 키가 한 10m, 폭이 한 5m 되는 향나무를 잘 다듬어 놨어요. 소나무가 대단합니다. 키가 10m, 폭이 한 10m 되겠어요. 여기서는 연못이 있군요. 둥근 소나무가 밑에 자연석을 놓고요. 자연석으로 화단을 만들고 철쭉을 심었습니다. 둥근 향나무가 연못 입구에 키가 3m, 폭이 한 5m 정도 되는 둥근 소나무가 있습니다. 여긴 소나무가, 굽은 소나무가 한 7, 8m 되는 소나무가 있습니다. 멋있고 아름답게 잘 가꿨습니다. 자연석을 쌓고 아주 잘 가꿔 놨어요. 연못이에요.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요 둥근 소나무는 키가 3m, 폭이 한 7, 8m 되겠습니다. 저 단풍나무도 키가 한 5m, 폭이 한 7, 8m 되겠습니다. 아주 잘 갖고 놓으셨어요.
나무에 단풍이 들기 시작하는군요. 요 소나무도 키가 한 10m, 폭이 한 7, 8m 됩니다. 한 100년 이상 됐어요. 요 단풍나무가 키가 한 7, 8m, 폭이 한 7, 8m 됩니다. 소나무가 아주 대단하게 기상이 넘칩니다. 단풍나무도 단풍이 조금씩 들기 시작했군요. 여기는 오솔길입니다. 단풍나무가 키가 한 10m, 폭이 한 7, 8m 됩니다. 그 밑에는 자연석을 놨어요. 그림 같습니다. 오늘은 아름다운 정원에 아름다운 나무를 감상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세요. 감사합니다.